백삼십팔 쪽 육 번 문제입니다. 어, 육으로 나누면 삼이 남고 팔로 나누면 오가 남는 수를 크기 순으로 나열해서 수열을 얻었대요. 그러면 이 수열은 봤더니 항상 삼이 남고 오가 남고 어떤 수로 나누면 자연수가 남아요. 그러면 이 수열도 자연수의 배열이라는 걸 눈치챌 수 있겠죠. 그리고 육으로 나누면 삼이 남는다 하면은 어, 삼이 남는 수 중에서 육으로 나눠져야 되니까 그 차이들이 다 육일 거고, 여기도 팔로 나누면 오가 남는다고 하니까 항상 오가 남지만 그 수의 배열은 팔씩 차이가 날 거예요. 그러면 이 수열들이 등차 수열이라는 것도 알 수 있어요. 그러면 이 수열들을 한번 일반항을 구해볼게요. 이 육으로 나누면 삼이 남는 수열을 비엔이라고 해볼게요. 그러면 이 수열 비엔은 삼부터 시작하겠죠. 나, 나머지가 삼이 남아야 되니까. 그 다음에 차이가 육인 구, 그 다음에 차이가 육인 십오, 이런 식으로 배열이 나올 거고, 그 다음 팔로 나누면 오가 남는 수의 배열을 씨엔이라고 해볼게요. 그러면 이 수열 씨엔은 오부터 시작해서 차이가 팔씩 나도록 이렇게 만들 수 있겠네요. 그러면 여기서의 비엔의 일반항을 육 엔 마이너스 삼이라고 할 수 있고, 여기서의 씨엔의 일반항을 팔 엔 마이너스 삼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여기 지금 마이너스 삼이 공통이네요. 이거는 이따가 써먹어 봅시다. 그리고 지금, 어, 크기 순으로 나열해서 이 두 개를 모두 만족시켜야 돼요. 이 수열은. 그러니까 육으로 나눠, 나눴을 때 삼이 남아야 되고 팔로 나눴을 때 오가 남는 수여야 돼요. 그래서 여기 공차를 봤을 때 두 개가 동시에 성립돼야 되니까 육과 팔의 최소 공배수를 구할 거예요. 그럼 육과 팔의 최소 공배수는 이십사가 되겠네요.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에이엔의 등, 공차는 이십사가 될 거고 뒤에 마이너스 삼은 동일하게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. 근데 만약에 내가 지금 이, 어, 에이엔의 일반 항을 구했는데, 어, 이 일반 항을 구하기가 좀 헷갈려요. 그러면 그냥 적어요. 이렇게. 그냥 적어. 수의 배열들을. 그랬을 때 첫 번째 공통인 항이 첫째 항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얘네 육과 팔의 최소 공배수인 이십사 차이만큼씩 그 다음 공통인 수들이, 수의 배열들이 나올 거예요. 근데 만약에 서술형이면 이렇게 써주는 게 좋으니까 어, 그 수식을 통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. 그래서 일반항 에이엔을 구했고, 어, 첫째 항부터 십 항까지의 합의, 합을 구하래요. 그러면 등차 수열의 합공식 이용하면 되겠네요. 첫째 항 더하기 끝항 곱하기 항의 개수 나누기 이 계산하면 되겠죠? 그러면은 십 곱하기 이백오십팔분의 이니까 이로 나누면 천이백구십 이렇게 됩니다.